안녕하세요. 이성범 목사입니다. 오늘 9월 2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14장 12절부터 23절의 말씀입니다. 오늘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이야기하죠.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되죠. 하나님의 어떤 마음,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, 이 말씀을 날마다 읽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. 이 말씀이 우리의 어떤 머릿속에 있는 그 생각, 그것이 말씀이 이 머릿속에 들어와서 그 생각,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 우리의 머리가 누구죠? 지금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각과 마음이 우리의 육신의 행동, 삶을 나타내야 되는 거죠. 이것 때문에 저희가 지금 날마다 큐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큐티를 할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쉽다. 쉽다고 생각하세요. 왜냐면 쉬워야 돼요. 왜 그렇습니까? 하나님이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보이지 않는 이걸 계시라고 얘기하잖아요. 예. 계시는 무엇입니까? 우리 이성 밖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 수 없는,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 계시의 목적은 무엇입니까? 예언의 목적은 뭐예요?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 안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거죠. 그러니까 즉 예수님을 알면 저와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되어지는 거죠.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? 참 인간이 되게 하시는 인간다운 존재. 저 사람 참 인간다워. 참 매력 있어. 참 따뜻해. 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 안에 심겨져 있는 어떤 인간에 대한 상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인 거죠.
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사람들은 행해야 될지 알지 못하고 그 모델의 모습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고 또 그 자신들이 생각하는 그 인간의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죠. 근데 말씀은 어떻습니까? 그 존재를 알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살 수 있는 능력도 주세요. 그러니까 이 계시가 우리의 머릿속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어떻게 해요? 그것을 우리의 삶으로 담아낼 수 있도록, 즉 빛이 있으라 라는 말씀이 임하게 되어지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? 빛이 존재하게 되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실존 영역 가운데 들어오는 것, 그리고 그것이 나타나는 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인 거죠. 네. 에스겔은 지금 그런 정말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무엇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까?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계시로 임하게 되어지는 거죠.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들어오게 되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그것이 그의 삶이 되어지는 거죠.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함께 살펴보는 것은 인자야 가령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에 의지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. 가령 하자라고 하면 가설을 이야기하는 거죠. 가령 뭐뭐 한다고 하자. 뭘 합니까? 어떤 나라가 불법을 행했어요. 그래서 범죄를 했어요. 보시면은 키워드가 있죠. 그 키워드를 보세요. 불법을 행했고 내게 범죄하였어요. 그래서 내가 그 손을 펴서 그에 의지하는 양식을 끊고 기근을 내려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. 불법을 하고 범죄하였기 때문에 내가 그 땅에 심판을 했다, 뭐 한다고 하자라고 하는 거죠. 그렇죠? 그랬을 때 비록 노아, 다니엘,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 생명만 건지느니라. 저 오늘 핵심적으로 이 본문에서 얘기하려고 하는 게 이거죠. 비록 노아와 다니엘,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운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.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. 지금 뭐라고 얘기해요? 다니엘, 욥 노아, 이 세 사람은 의인이죠. 예. 근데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. 지금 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뭔지 더 살펴볼까요? 가령 내가 또 예를 들어요. 가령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 다니게 하여 그 땅을 황폐하게 하여 사람이 그 짐승 때문에 능히 다니지 못하게 한다 하자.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자녀는 건지지 못하겠고 자기만 건지겠고. 계속 반복되는 게 있더라고요. 여기 보니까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겠고 그 땅은 황폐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. 네, 보세요. 그 땅을 하나님이 지금 심판하시겠다라고 얘기해요. 심판의 이유는 그들이 불법을 행했고 범죄하였다. 그래서 심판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 안에 누가 있어요? 노아, 다니엘, 욥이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우리가 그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죠. 그 땅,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딜을 해요. 그 땅에 의인 10명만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땅을 좀 용서해 주시지 않겠습니까? 라고 하나님께 이 아브라함이 딜을 했던 내용이 창세기에 나오죠. 그러자 하나님께서 좋아, 그러면 거기 의인 10명만 있어도 내가 그 땅을 멸하지 않겠다. 근데 찾아봐도 그 핵심은 뭐예요? 그 10명이 없다라는 거예요. 그 아브라함이 그 땅을 보니까 10명이 없어요. 하나님 그럼 5명만이라도, 하나님 3명만이라도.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그 땅을 심판하는 것이 마땅하다, 잘못된 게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 땅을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은 공의로우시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. 예, 거기에 근데 그 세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땅을 심판하지 않는다라는 것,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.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의 자녀는 건지지 못하겠고 자기만 건지겠고. 그들의 자녀는 왜 건지지 못할까요? 그 땅은 황폐해지리라. 이제 이 밑에서 나오는데, 가령 내가 땅 칼이 그 땅에 임하고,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 칼이 있죠. 칼아 그 땅을 돌아다니라. 전쟁을 심판의 방법은 칼이 있고, 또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 계속 반복되고 있죠. 여러분, 반복되는 것은 굉장히 하나님이 지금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세 사람 비록 16절이죠. 16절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, 또 비록 여기도 똑같이 반복이 되죠. 있을지라도 맹세하는 그들이 자녀는 건지지 못하고, 그럼 여기 또 비록 노아, 다니엘, 욥 있을지라도 자녀는 하고 자기의 생명만 건지겠다. 그러면 그 안에 하나님이 칼을 전쟁을 임하게 하고, 칼, 전염병. 또 밑에 보면은 네 가지 중한 벌이 나오는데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그렇죠, 전염병. 이 네 가지 중한 벌이 온다 할지라도 그 의인 때문에 이 사람들이 다 구원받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은 자기 생명만 건지리라. 그러면서 여기 얘기하죠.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내가 네 가지 끊으리니 그 해가 심지 않겠느냐. 그러나 여기 또 뭐가 반전이 나오죠. 그러나 그 가운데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그 자녀들이라. 그들이 너에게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 위로를 받을 것이다. 이 말은 뭐냐면 그 가운데 피하는 자가 남아있대요. 근데 그래서 그 피하는 자는 어떻게 되냐면 그 예루살렘에서 심판을 당하는 게 아니라 피하는 자가 남아있어서 끌려 나온대요. 예. 끌려 나오는데, 즉 포로로 끌려간다라는 것이죠. 그 포로로 끌려갔는데, 그들이 너에게 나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, 예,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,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 그들에게 의해 위로를 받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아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. 요 얘기하고 싶으신 거겠네요. 그쵸? 예. 너희가 그들의 행동과 소행을 볼 때 그들에게 의해서 위로를 받고, 그 사람들 끌려 나오는 것을 보고, 저 사람들은 저래서 끌려 나왔구나. 다니엘 보세요. 끌려 나왔는데 그 포로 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죠.
내가 그리고 심판받은 사람들 뭐야? 하나님이 포로로 끌려가라, 끌려가라, 끌려가라. 지금 그 심판을 당해라 라고 얘기하는데 끝까지 자기들은 아니다, 죄인이 아니다, 나는 그럴 이유가 없다 하고 했던 사람들은 심판을 받았죠. 근데 그 끌려간 사람들을 보니까 그 사람들의 행동과 소행을 보니까 위로를 받아요. 그리고 내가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알리라. 그 말은 뭐야? 다 이들이 심판을 받게 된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죠. 그 말은 뭐예요? 불법과 범죄를 행하였고 마땅히 그 심판을 받을 만한 행동과 소행을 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. 네. 오늘 말씀 정리해 볼게요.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? 이유 없이 벌을 내리시지 않는 분이죠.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? 그 중에 의인 몇 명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 때문에 다 구원하시지는 않아요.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자녀들까지도 구원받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. 그의 행동과 소행을 볼 때 그의 각자의 행동과 소행, 즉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지, 그 의인 몇 명 때문에 한 민족을 구원을 받고 이건 아니라는 거죠. 예루살렘에서 행한 모든 일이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해요. 하나님은 비합리적인 분이 아니세요. 다 이유가 있고 그 근거가 있는 것이죠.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. 내가 목사고 내가 지금 이 말씀을 날마다 가르치지만 나의 의로운 하나님께 우리 은영 가운데 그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. 내가 하나님한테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도 복을 받을 거야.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 자녀들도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죠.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땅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가르쳐야 되겠죠. 예. 오늘 또 정말 그 자녀들 또 다른 사람들을 내가 뭔가를 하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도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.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. 기도할게요. 하나님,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하나님, 나의 어떠함으로 인해서 내 행위로 말미암아서 아버지 하나님 내 자녀들까지 구원을 받을 것이다라는 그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이번 한 주간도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